아, 겨울에 힘겹게 땅을 뚫고 나온 쪽파로 올해 처음 쪽파 김치를 한번 해봅니다. 쪽파가 너무 싱싱해요. 눈 맞고 비 맞고 해서 나온, 나온 거라 너무 예쁩니다.
가루.
엄청 파 좋죠?
자, 쪽파 김치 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 이거는 달래 무침 할 거고요.
쪽파 김치.
이게 풀, 쪽파에 넣을 거. 이게 쪽파가
달래 무침 고추장에다 할 거예요.
간을 밑뿌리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위파리 말고?
고춧가루 좀 넣고요.
아, 고춧가루?
음.
그 고춧가루 넣고.
원래는 이제 여기에다가 저기 액젓, 액젓을 여기다 좀 담가서 이렇게 재워 놓거든요.
예, 예. 개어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액젓에다가 또라고? 응. 응.
근데 바로 해도 돼요.
예. 자, 지금 멸치
그냥 대충 요만큼만 넣고.
손, 손저울로다가 지금 풀 넣어야 풀.
음. 아니 요거 이제 조금 조물조물 한 다음에
예. 뭐 설탕 같은 거 안 넣습니까?
예 설탕은 안 넣고 해요.
음. 파 반만 넣으시고 여기.
다 넣을게요 마늘.
아 여기도 해야지.
아 거기 마늘 안 넣어도 돼요.
예.
쪽파라 그냥 고춧가루 액젓 그렇게만 넣고 지금 버무리고 있어요.
예.
이렇게 버무려서 풀 조금 넣고요.
파, 아 풀. 풀. 아, 풀 들어가지고 그게 잘 붙나 보죠? 양념이?
이렇게 해야 이제 이게 숙성이 되어서 아주 맛있어요.
예. 예, 예. 깨부세이, 깨부세이.
깨는 있으면 넣고 없으면 말고요.
깨부세이가 있나? 없네요. 깨부세이가 없어요.
있어요?
깨부세이 없어요. 다음에 가져와야 되겠네.
아, 저번에 깨, 통깨 사오라고 하셨는데 안 사오셨군요.
오라 해서 가져와야 되나.
간이 되는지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딱.
맛있어요.
응. 아, 파가 맛있으니까.
음.
자, 그러면 예쁘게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여기다 넣으세요. 좀 더, 더 있어야 돼?
아니요, 놔도 돼요.
응?
놔도 된다고.
아니, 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만다고요? 이렇게?
그다음에 그- 거기에다가 조금씩 아, 먹기 좋게 그, 꺼내기 힘들잖아. 그냥 저기만. 응. 그,
예.
원장님 안녕하셨어요?
응.
어, 아, 그, 우리 국정 마감이 했는데,
예, 잘하셨어요.
어, 그런데 그, 저, 뭐요, 그, 저, 저, 뭐, 연아님 거는 월하, 화요일,
다 들어갈까?
응.
화요일 날 문화원에 사기로 이렇게 결정을 했거든.
아, 저 때문에 또 괜히 불편하시면 안 되는데.
아니, 아니야.
그 먹을 거 우리 접시 조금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요거 이제
잘라놔야 되나?
그래가지고 그날,
잘라서
응.
저,
먹고요.
조금 더 넣어.
연아님 걸 받아가지고, 이제 우리 건 다 해놨고, 여기에서.
다 못 먹을 것 같아. 응.
예.
어, 받아가지고, 이제 서울로
얘가 이제 숨이 죽으면
응, 쑥
붙이는
쑥
들어가잖아.
걸로.
그치? 응, 응.
들어가요.
아, 예.
어, 그러니까 그날, 그, 문화원으로, 뭐, 어,
예. 내일 모레, 내일 모레 가요.
응.
낙관, 낙관, 낙관.
문화원으로, 어?
내일 모레 참석한다고요.
어, 낙, 어,
응.
자,
낙관하고, 어, 낙관하고 작품하고 가지고
접시 가져갈게. 잠깐만 접시 가져올게.
이렇게 해서
와서 뭐 문화원에서 원서를 써서 마감하는 걸로 하자고.
응. 잘라야 되지 않아, 반?
예, 고맙습니다.
얘는 좀 잘라서 먹기 좋게
어, 그, 저, 그거만 하면 이제
어, 자르자.
먹을 거는 잘라야지.
여, 연어 내려가든가 날짜가 있어.
어디 갔어, 가위?
어떻게 될까? 그렇게 알고.
야, 잘라가지고.
예, 예, 감사합니다.
음, 그래, 그렇게 하자고.
예, 예, 들어가십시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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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이렇게. 야.
그건 이렇게 잘라. 아니 글로 안 여기로 자르면 돼.
아니, 잘라, 저기, 구멍을 넣어야지. 아니, 반, 반, 아, 반 잘라.
아니 여기 어, 더 잘라야지 먹기가 좋지.
잘라. 응.
응. 길어서
응. 됐어. 아이고. 자, 파김치 됐고요. 파김치 좀 예쁘게 담아야 되겠다. 이거 무쳐야지 이제. 그치? 와, 파김치가 짱 맛있어요.
맛있어?
이거 이따 가지고 가,
어, 어,
드셔보세요.
이따 가지고 가자 이거.
어, 어.
봐봐, 너무 맛있어, 그치?
음.
이거 이거 무쳐야지.
그리고 그거는 응?
여기다 무쳐야지. 거기다가 같이 무치면 되지, 넓은 데다.
아 이게 이게 코딱지만큼인데
그러니까 거기다 같이 하라고. 그것도 할 필요 없이.
고추장 가져와야 돼.
고추장에다 무쳐야 돼? 알레를 간장이랑 하는 거 아니고?
간장에다 뭐 한다고?
어, 어.
이것처럼?
고추장 하지 마.
간장에 그러면 간장만 넣고 저기 이거 넣고
아, 아까 양념 그 그대로 그냥 해가지고. 응.
간장에 해도 되고 이거 해도 되고
액젓, 액- 액젓 간장 간장에다 하든가.
간장에다 응. 그럼 달래장이 되지.
음, 아 그러나.
응.
고추장 가져와?
고추장에다 하면은 응.
그래. 고추장에 묻혀보자.
두고 먹어도 되니까.
고추장 두고 먹을 거나 있어. 하나, 둘. 아이 금방 열리네.
하면서 숟가락.
잠깐만.
당신들 당신들은 좀 공부하러 한 거요. 촬영하러 한 거.
그래 없어 고추장이 없어.
고추장 덜어놓은 게 없을걸?
응. 응.
응. 달래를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래.
응. 달래가 장에 넣고 뭐 부치개 하고 하니까 좀 덜 남았네요. 응.
고춧가루 조금 넣고요.
숟가락 거기 있잖아요.
응?
어?
아, 얘 조금 밖에 없어서 조금 넣어야지.
바닥에 있는 거를 긁어서 하세요 그냥.
이렇게 살살 고춧가루를 묻혀 놓은 다음 고추장으로 고추장 두 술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버무려서 음 맛있겠네.
아니, 어제도 그렇잖아, 그지? 참 날씨 따뜻하네. 응? 날씨가 보통 따뜻한 게 아니야.
달래 무침 해보았습니다. 고추장 달래 무침입니다. 먹을, 먹기 직전에 참기름도 조금 넣어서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두고 먹는 거는 참기름 안 넣을게요.
고추장 다 썼어요?
네.
벌써 다 묻혔어요?
이거 지금 다 못 먹으니까 얘는 조금만 넣지 뭐.
저, 네, 저기 잠깐만요.
네.
좀 담아드리면 되지, 그지?
응, 응, 조금만 더.
이렇게 해서
어, 그 옆에 저 옆에 뭐 있는 거, 저 뒤에, 그거 뒤에.
안 하고
아니야? 아니면
뭘 그렇게
조그만 게 없어.
어. 여기다 해서 비밀 시간.
응, 거기다 해서 비벼.
얼마 되진 않잖아, 그지?
응.
여기다 좀 넣고.
그래.
너무 크다, 그지?
아, 여기다 여기다 넣으면 되는데.
여기다 거기다 여기다 조금만 넣고 여기다 조금 먼저 담고. 응, 됐어.
이거는 두고 먹을 거.
어.
이거는 금방 먹을 거는 참기름 조금 넣겠습니다. 참기름을 조금 넣어서 조물조물.
됐어, 그냥. 남을 것 같다, 그것도, 그치?
이것도 남을 것 같은데.
이거 다 넣지 마. 다 넣지 마.
응.
여기다가 넣, 여기다 넣어. 숟가락 여기다. 숟가락으로 꾹꾹 눌러. 됐어. 아, 오늘의 주제는 범범범.
맛있습니다.
범범범.
달래 무침, 달래 고짱 무침. 이건 달래장이고요.
그러니까
달래 고추전, 쪽파김치, 생김치, 묵은전.
음. 오늘의 메뉴는 달래, 부추, 쪽파입니다. 감사합니다.